더불어민주당 신경민 의원은 3일 무역항해 수상구역 등에서 도장 작업을 할 경우 관계기관에 신고하고 오염 방지 조치를 의무화하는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. 현행법에 따르면 무역항해 수상구역에서 선박 수리 시 불꽃이나 열이 발생하는 용접 등의 방법으로 수리하는 경우 사고 예방 및 안전을 위해 해양수산부 장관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. 그러나 해양오염 발생 가능성이 큰 해상도장 작업의 경우는 현행법상 신고나 허가에 포함돼 있지 않고 처벌 근거도 없는 실정입니다. 이에 신 의원은 개정안에서 무역항과 수상구역에서 도장 등의 방법으로 위험물 운송 선박이나 총톤수 20톤 이상의 선박을 수리하는 경우 해양수산부 장관에게 신고하고 지정된 구역에서 오염방지 조치를 취하도록 했습니다. 또 위사항을 어길 시 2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는 벌칙 조항도 포함했습니다. 이와 관련 신 의원은 국내 무역항에 입항하는 외국 선적 선박들이 증가하며 폐기물 무단 배출 등 해양오염 사례가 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 그러면서 항만 내 통행안전 확보와 해양 환경 보호를 위해 법 개정이 시급히 필요하다고 강조했다.